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이것에 던져진 거야. 그런데 정말 무서운게 뭔지 알아?
소녀가 마음을 열기 시작하네요.
이 삶이 그런대로 익숙해져 버렸다는 거지. 지겨워.
속마음을 꺼내며 삼촌과 가까워지는데
사랑은 말이야, 어떤 운명 같은 이끌림이 있다고 하잖아. 맞아? 근데 그게 가족도 마찬가지 아니야? 그러니까 사랑은 다 똑같은 거 아니냐고. 뭔 소린지 모르겠으면 모르겠다 말해. 입 아프니까.
이때 빌런 사양 언니가 들어오는데.
야, 너 뭐야? 너 이게 어떻게 나왔어? 병신. 아, 삼촌 아직 안 가셨구나.
언니, 나랑 차 한잔해요. 언니, 내 소원이 뭔 줄 알아요? 네 얼굴까지 벗겨버리는 거야. 장난이야. 왜 그래 언니. 겁먹지 마요. 누가 보면 내가 언니를 어떻게 하는 것 같잖아. 깨끗해야 되거든. 도화지는 깨끗해야 되니까.
제가요, 약해서 그래요. 제가 비정규직이거든요. 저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. 돈이 너무 없어서 가족들이 풀풀이 흩어져서 사는 우리 같은 사람은 모여 살아야 되거든요.